이 이야기는 우리가 수십 년 동안 당연하게 여겨왔던 달걀에 대한 믿음을 근본부터 흔들어 놓을지도 모릅니다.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먹던 그 달걀이 사실은 여러분의 몸을 조금씩 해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생을 음식과 질병, 특히 노년기의 건강식단 연구에 헌신해온 85세 의사 양주현입니다. 지난 45년간 의사이자 연구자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왔고 그 과정에서 안타까운 사례들을 적지 않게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중심에는 달걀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달걀을 잘못 섭취해 병을 악화시켰고 또 어떤 분은 달걀을 완전히 피하다가 오히려 건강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걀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고 이 평범한 식품을 우리 몸을 살리는 최고의 보약으로 바꾸는 단 한 가지 핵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내용은 제가 오랜 세월 환자들을 돌보며 그리고 제 자신과 주변의 경험을 통해 어렵게 얻은 진실이기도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역시 젊은 시절에는 당시 의학 지식에 따라 달걀, 특히 노른자는 콜레스테롤의 덩어리라며 환자들에게 가급적 먹지 말라고 조언하곤 했습니다. 그것이 당시에는 의학적 정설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제 오랜 친구이자 동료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건강관리에 철저했으며 당연히 달걀도 멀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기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각종 검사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오는 것을 보며 제 마음에 의문이 생겼습니다. 정말 달걀이 문제였을까? 아니면 달걀을 먹지 않은 것이 문제였을까? 그때부터였습니다. 저는 달걀에 관한 국내외 연구 논문과 임상 자료를 모두 다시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을 새워 옛 의학서와 최신 영양학 데이터를 비교하고 분석했죠. 마치 탐정처럼 달걀의 비밀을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랜 연구와 관찰 끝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달걀이 약이 되느냐, 독이 되느냐를 결정짓는 것은 달걀의 성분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달걀을 어떻게 그리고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놀랍게도 많은 의사들조차 간과하고 있었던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처음 이 이야기를 꺼냈을 때 동료 학자들 대부분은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죠. 양 교수, 그건 너무 단순한 접근 아닙니까? 처음엔 이런 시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랜 연구와 수많은 임상 사례를 통해 얻은 확신을 쉽게 굽힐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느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몸에 좋다는 정보가 너무 많아 오히려 무엇이 진짜인지 헷갈릴 때 말이죠. 어쩌면 우리는 건강의 핵심을 놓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제가 발견한 이 원칙을 제 몸에 먼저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후 용기를 내어 저를 찾아오는 환자분들께도 이 방법을 조금씩 권하기 시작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수년간 콜레스테롤이 걱정돼 달걀을 멀리했던 김정숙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다시 달걀을 드신 지 몇 달 만에 이전보다 훨씬 활기찬 모습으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얼굴에 혈색부터 달라졌죠. 또 제 오랜 친구이자 80세의 동료 의사 최연식 원장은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는 말만 믿고 하루에 여러 개씩 먹었다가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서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섭취량과 타이밍을 조절하는 법을 알고 나선 이렇게 맛있는 걸 왜 그렇게 괴롭게 먹었나 몰라요 하며 웃으시더군요. 그리고 이순자 여사님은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기름진 달걀 프라이를 식탁에 올리셨는데 그 결과 가족 모두의 건강이 오히려 나빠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단 하나의 조리법 변화만으로 모두가 다시 건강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었다며 고맙다는 인사를 전하셨죠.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제 의사 인생의 후반을 걸고 여러분께 달걀의 모든 진실을 알려드리려는 이유입니다. 이건 비싼 영양제나 특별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의 부엌에서 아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단순한 지혜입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보셔야 그 속에 숨은 의미와 놀라운 효과를 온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본론입니다. 특히 달걀 알레르기가 있거나 특정 질환으로 인해 섭취에 주의가 필요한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주의사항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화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10년, 20년 더 늘릴 수 있는 가장 쉽고 확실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저는 지난 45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직접 검증한 건강 장수의 비밀을 이 채널에서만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잘못된 건강 상식을 바로잡고 스스로 건강을 되찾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매일 먹는 그 달걀 하나에서 어떤 건강과 활력을 얻고 싶으신가요? 이제부터 여러분이 무심코 먹던 달걀을 진짜 보약으로 바꾸는 법. 하지만 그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비밀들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45년간의 연구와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얻은 노년 건강을 위한 달걀의 황금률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만 제대로 지켜도 여러분의 식탁 위 달걀은 그 어떤 보약보다도 탁월한 건강 지킴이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황금률입니다. 달걀은 조리법 하나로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달걀을 어떻게 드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바삭하게 부쳐낸 달걀 프라이일 겁니다. 고소하고 맛있지만 우리 노년의 건강에는 이 조리법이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높은 온도에서 기름과 함께 조리된 달걀은 영양 성분이 변질될 수 있고 특히 산화된 지방은 혈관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저의 오랜 지인 이순자 여사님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남편분의 건강을 세심히 챙기시던 분이었는데 매일 아침 참기름과 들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달걀 프라이를 두세 개씩 만들어 드렸다고 합니다. 고소해야 남편이 잘 드신다고 생각하셨고 달걀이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그렇게 계속 해오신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두 분 모두 콜레스테롤 수치가 상승하고 속이 더부룩하다는 증상을 호소하셨습니다. 늘 건강하던 분들이라 걱정이 컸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사님께 조리법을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기름진 프라이 대신 삶거나 찌는 방법, 즉 반숙 달걀이나 부드러운 달걀찜으로 바꿔보시라고요. 처음에는 프라이만큼 맛이 있을까 걱정하셨지만 지금은 오히려 속이 편하고 소화도 잘 된다며 매우 만족해 하십니다.
아침이 훨씬 개운해요. 남편 콜레스테롤도 좋아지고 있어요. 웃으시던 그 모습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자, 그렇다면 달걀은 어떻게 조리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물로 익히는 것입니다. 끓는 물에 삶거나 중탕으로 부드럽게 찌는 달걀찜이 특히 어르신들께 가장 알맞습니다. 프라이를 꼭 드시고 싶다면 기름은 아주 소량만 사용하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노른자는 너무 바짝 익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얇게 코팅하듯이 살짝만 익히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조리법이라도 매일 같은 방식으로 먹는 것보다는 삶은 달걀, 달걀찜, 스크램블 등 다양하게 조리해 섭취하는 것이 지속적으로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달걀을 조리할 때 사용하는 기름의 종류입니다. 식물성 기름이라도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신선한 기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달걀을 어떻게 드셨나요? 혹시 무심코 건강에 부담을 주는 방식으로 조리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 기회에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황금률, 달걀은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 불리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특히 어르신들은 젊을 때보다 소화력과 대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섭취 시간과 양을 조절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많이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제 건강 강연에 오신 80세의 최현식 어르신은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는 말을 믿고 하루에 5개씩, 심지어 날달걀까지 챙겨 드셨다고 합니다. TV에서 의사들이 다 좋다고 하잖아요 하시며 열심히 드셨던 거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가 잦아지고 심지어 피부에 두드러기까지 생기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께 이렇게 조언 드렸습니다. 하루 1개, 많아야 2개까지만 드시고 날달걀이나 덜 익힌 반숙은 피하세요. 또한 아침 공복보다는 식사 중이나 점심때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엔 좋은 걸 왜 못 먹게 하나 며 서운해 하셨지만 제 조언대로 실천하신 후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말대로 양을 줄이고 시간을 바꾸니 속도 편하고 피부도 깨끗해졌어요. 역시 알고 먹어야 하네요. 그 말이 저에게 큰 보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에게 가장 적절한 달걀 섭취 시간과 양은 어느 정도일까요?
저는 일반적으로 하루 한 개를 권장합니다. 만약 단백질 보충이 더 필요하거나 활동량이 많은 분이라면 하루 2개까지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달걀을 바로 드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속이 아직 따뜻하게 깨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달걀을 섭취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식사 중에 다른 음식과 함께 먹거나 점심 식사 때 든든하게 섭취하는 것이 소화와 흡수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 수치 때문에 걱정하시는데요. 저의 오랜 환자 중 한 분인 김정숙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몇 년 동안 달걀을 거의 끊으셨지만 그 결과 기력이 떨어지고 근육량이 줄어 오히려 건강이 악화되었습니다. 이처럼 달걀을 무조건 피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오히려 하루 한 개 정도의 달걀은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공급하고 부족하기 쉬운 필수 영양소를 채워줍니다. 즉, 올바른 조리법과 섭취량만 지킨다면 달걀은 걱정할 음식이 아니라 든든한 건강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혹시 좋은 음식이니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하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건강에 부담을 주는 습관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달걀을 매일 드시고 계시나요? 아니면 혹시 해로울까봐 아예 멀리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생각을 조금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에 맞는 적정량을 올바른 시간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황금률, 바로 달걀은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그 음식 하나만으로 건강 효과가 결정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특히 영양이 풍부한 달걀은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영양소 흡수율이 달라지거나 반대로 몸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달걀의 궁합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달걀과 함께 주스, 커피, 녹차를 즐기시죠. 하지만 이런 음료들 중 일부는 달걀 속 철분이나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녹차나 홍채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감과 달걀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반대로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과 함께 달걀을 먹으면 철분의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는 달걀과 아주 좋은 궁합을 이룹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달걀을 드실 때는 가능하면 신선한 채소를 곁들여 드세요. 이렇게 드시면 맛도 균형 잡히고 영양 흡수도 훨씬 더 좋아집니다. 파프리카, 양파, 버섯 같은 채소를 함께 볶거나 샐러드에 삶은 달걀을 곁들여 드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달걀의 부족한 식이섬유와 비타민을 보충할 수 있고 소화를 돕고 영양 균형도 자연스럽게 맞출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달걀을 먹은 직후에 약을 복용하는 것입니다. 일부 항생제나 위장약은 달걀의 성분과 만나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달걀을 드신 후 최소 1시간 정도 간격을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기억해 두세요. 달걀의 효능을 100%로 누리려면 그냥 달걀만 먹는 것이 아니라 무엇과 함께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건 마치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각 악기가 조화를 이룰 때 완벽한 연주가 나오듯 음식도 서로의 역할이 어우러질 때 진짜 효과가 나는 것이죠. 여러분은 평소 달걀과 함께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혹시 무심코 달걀의 영양을 방해하는 조합으로 드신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저녁 식탁부터라도 달걀과 궁합이 맞는 음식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평소 궁금해하셨던 달걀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진료실에서 제가 지난 45년간 가장 자주 들었던 질문들에 대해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원장님, 정말 달걀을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달걀 노른자, 정말 콜레스테롤 때문에 먹으면 안 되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겁니다. 과거에는 의사들조차 노른자를 피하라고 조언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 결과 노른자 속 레시틴 성분이 오히려 좋은 콜레스테롤 HDL 수치를 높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물론 고지혈증이 심한 분이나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하지만 건강한 어르신들이 하루 한두 알 정도 드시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노른자는 오히려 세포와 신경을 구성하는 핵심 영양소 공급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정숙 어르신도 이 사실을 알고 한결 안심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둘째 질문입니다. 달걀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도 괜찮을까요? 이 질문도 정말 자주 듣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달걀의 황금률초에서도 언급했듯이 저는 건강한 노년층에게 하루 한 개, 많아도 2개 정도를 권장합니다. 중요한 건 개수보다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내 몸 상태가 어떠한가입니다. 최현식 어르신처럼 좋다고 생각해 하루 5개씩 드시는 건 오히려 소화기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정확한 기준은 바로 내 몸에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셋째 질문입니다. 유정란, 목초란 무항생제 달걀, 비쌀수록 더 좋은 건가요? 물론 닭의 사육 환경이 좋으면 달걀의 영양 성분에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가 가격만큼 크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신선도입니다. 아무리 비싼 달걀이라도 오래되면 영양가가 떨어집니다. 껍질이 깨끗하고 냉장 보관이 잘 되어 있으며 산란일이 최근인 달걀을 고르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넷째 질문입니다. 달걀, 냉장고 문에 보관해도 괜찮을까요? 어떻게 하면 더 신선하게 오래 먹을 수 있나요? 많은 분들이 냉장고 문 안쪽에 달걀을 두시지만 그건 좋은 보관 방법이 아닙니다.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온도 변화가 심해 달걀이 쉽게 상할 수 있기 때문이죠. 가장 좋은 방법은 달걀을 구입한 그대로 뾰족한 쪽이 아래로 향하게 두고 냉장고 안쪽 깊숙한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달걀은 드시기 직전에 가볍게 씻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는 미세한 구멍이 있어 미리 씻어두면 세균이 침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날달걀, 반숙, 완숙 중 어떤 게 가장 좋나요? 우리 어르신들께는 날달걀이나 너무 덜 익힌 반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화 흡수율이 낮을 뿐만 아니라 면역력이 약한 노년층 은살모넬라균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안전하고 소화도 잘 되는 방법은 부드럽게 익힌 반숙이나 완숙 달걀입니다. 다만 너무 오래 삶아 노른자가 푸르스름하게 변할 정도가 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그 부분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달걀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꼭 기억하십시오. 달걀 자체는 결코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문제는 잘못된 정보와 섭취 습관이었을 뿐이죠. 달걀보다 더 무서운 것은 틀린 건강 상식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수십 년간 달걀에 씌워졌던 여러 오해를 풀고 달걀 하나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기름진 조리 대신 삶거나 찌는 방식으로 하루 한두 알의 적당량을 좋은 음식과 함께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시는 것. 이미 변화를 경험하신 김정숙 어르신은 요즘 매일 아침 삶은 달걀 한 알에 제철 채소를 곁들여 드시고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 것이 하루 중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하십니다. 원장님, 달걀 덕분에 아침에 눈 뜨는 게 기다려져요. 그분의 미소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또 가족의 식탁을 건강하게 바꾼 이순자 여사님 댁에는 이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제 친구 최현식 어르신은 이젠 달걀 요리 전문가가 되셨습니다. 주말마다 손주들에게 맛있고 건강한 달걀 요리를 해주는 것이 새로운 낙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이 모든 변화는 달걀 하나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실천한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건강을 되찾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혹시 나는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절대 아닙니다. 늦었다고 느낄 때가 바로 시작할 순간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소중한 지혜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가족, 친구, 이웃과도 함께 나누십시오. 건강한 습관을 나누는 그 선한 영향력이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고 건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가짐입니다. 항상 웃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하시면 면역력도 올라가고 건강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밝은 마음이 최고의 영양제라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이라면 이미 여러분의 마음속엔 건강한 변화의 불씨가 피어나고 있을 겁니다. 그 불씨를 꺼뜨리지 말고 더 큰 희망의 불꽃으로 키워가십시오. 그 첫걸음은 지금 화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입니다. 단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인생을 100세까지 건강하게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혜 건강 채널의 가족이 되어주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달걀의 숨겨진 효능은 물론 더 놀랍고 값진 건강 장수의 비밀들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제가 더 깊이 연구하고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정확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나옵니다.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늘어날수록 저는 더 다양하고 알찬 내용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오늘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분들 혹은 경로당, 교회, 성당 등에서 함께 시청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한 번의 나눔이 누군가의 건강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탁은 가장 든든한 평생 보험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 드릴 귀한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건강한 100세 시대, 당당하고 행복한 인생을 힘차게 열어갑시다. 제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든든한 100세 식탁 주치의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 희망찬 첫걸음은 바로 오늘 제대로 알고 먹는 달걀 한 알에서 시작됩니다. 믿어보십시오. 여러분의 더 건강하고 빛나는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